일단 오면 건강해지고.
귀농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안에 많이 들어와 줬으면 합니다.
진안이로 한번 와보세요.
아, 아! 짠! 안녕하세요. 안천, 전북 진안 안천에 살고 있는 한은채인데요. 저는 친구가 많이 없어서 슬픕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여기에 많이 이사와서 친구를 많이 사귀고 싶은데요. 어른들의 생각은 어떤지 물어보겠습니다. 네. 호이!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는 보안마을 사는 황봉덕 민선네 할머니입니다.
아, 저는 여기 안천에서 이제 살고 있는 스물다섯 살 김화수라고 합니다.
저는 안천면 보안마을 이장 한채희입니다.
저는 안천에서 씨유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는 점장 김병천입니다.
그럼 혹시 무슨 일 하시나요?
저는 고추농사와 수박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나는요, 몸도 안 좋고 고추 조금 하고 꾀, 꾀하고 그런 거나 조금씩 합니다.
오 년 전에 무주로 왔다가 무주에서 편의점을 같이 하다 안천에 이제 편의점이 없는 걸 알고 이쪽에서 해보면 괜찮겠다 해서 여기 사장님하고 같이 삼 년 전에 이쪽으로 왔어요.
네. 진안에 사시는 건 어떠신가요?
공기도 맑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진안에 사는 거 좋다고 해야 돼요. 좋, 좋지요, 진안 사는 게.
아, 혹시 그러면 도시에 사신 적이 있으세요?
이제 도시 가서 안 살아봐갖고 이런 시골이 좋지, 나는. 할머니는.
음,
도시 가서는 못 살아, 할머니는.
그래요?
심심해서. <laughs>
도시에 옛날에 군인 가기 전에 살사나 복잡하고 시골이 훨씬 좋습니다.
시골 살아보면서 좋은 점과 불편한 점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저는 또 제 친구들도 도시에 있는 친구들도 여기 저 보러 많이 내려오는데 어, 와서 보면은 공기 좋고 뭐 물 좋고 사람 좋고 뭐 그런.
좋은 점은 일단 딱 일어나면 공기가 사람 진짜 건강해지는 느낌이 많이 나고 실제로 건강해지기도 했고,
네.
네.
이제 이렇게 나이 먹고 여럿이 모여서 놀고 손자들 키우는 재미, 그렇게 이제 이렇게 웃고 왔다 갔다 친구들하고 밥 사 먹고 <laughs> 그러는 게 좋습니다.
음,
<laughs>
음,
이제 나쁜 점은 다 아시지만 약간 불편한 거 있잖아요. 뭐 문화 공간이 부족하고, 첫째 병원이 없다는 게 가장 힘들더라고요. 처음에 왔을 때. 그래서 병원 갈 때 시간을 내서 나가야 하는 거.
아,
뭐 할머니들을 봤는데 버스 타고 하루 종일 기다리시기도 하더라고요.
불편한 점은 아무래도 저녁 늦게 여는 식당이나 가게가 없으니까 편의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어서 불편한 게 좀 있더라고요.
불편한 거요?
네.
불편한 것도 있긴 있지요. 불편한 게 뭐냐면은 이제 뭐 이거니 맘대로 이제 활동도 못 하고, 예?
네.
그러니까 불편합니다.
음, 그러면 장사가 잘 되나요?
여기는 생각했던 것보다 좀 운영도 잘 되는 편이고 현재 다들 어렵다고 하는데 다른 편의점보다 또 약간 나은 편이에요.
네.
오픈해서 또 잘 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또 주위에 그렇게 가게가 많지 않아서.
어느 연령대가 많이 오나요?
거의 동일한데 이쪽 주민분들은 뭐 다 아시니까. 근데 학생들하고 삼, 사십,
오십, 육십 대 아저씨들이 많이 오시죠. 아무래도 농사 짓는 분들이 또 많이 오셔서.
왜 그 연령대가 많이 오는 것 같은지.
일단 제 또래들이 저랑 제가 좀 친화력이 좋은 편이라 왔다 갔다 하는 분들에게 여기 이 지역이 아니더라도 중간에 쓰시는 분들이 좀 많고, 또 학생들하고 제가 애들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잘 놀아요.
네.
<laughs> 그래서 놀러도 오고 그쪽 대 연령인데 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어, 주위에 농사 짓는 분들이 다 이쪽으로 오시는 것 같아요. 왜 많이 오는지는 어, 저도 모르겠습니다. 또 어머니 음식이 맛있어서 오시나?
그러면 시골에 사람이 많아지잖, 많아진다면 어떨 것 같아요?
일단 시골에 사람이 많아져야 우리나라 경제도 살고 국민들이 사는 데도 더 윤택해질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인구가 자꾸 빠지니까 시골이 또 소멸된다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학생도 줄다 보니까 애들 보기도 정말 힘들고, 그러면 도시에서 만약에 이렇게 놀러 온다든지 관광을 오더라도 그 지역이 낙후돼 있기 때문에 더 나라가 힘들어질 것 같아서 시골 쪽에 인구도 늘고 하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해요.
인구 증가. 어, 저, 저는 여기 동네가 좋아서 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근데 그러기에는 젊은 사람들이나 또 나이 드신 분들 귀농 귀촌 하려고 해도 아무래- 아무래도 군에서 좀 지원해 주는 게 있어야 들어올 건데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 좀 군에서 또 일자리나 젊은 사람들 일자리 제공이나 그런 게 있어야 들어올 건데 그런 거는 일단 사람 많으면 좋죠. 또 여기 진안이 사람이 빠지고 있어가지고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활성화되고 인구가 좀 적어서 그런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귀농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지. 저 청년들도 다 이제 우리 여기 안천 <laughs> 청년들 다 착하고 훌륭해.
네.
훌륭해서 좋아요.
그러면 도시에서 시골로 내려오신 거잖아요.
예.
그럼 귀농귀촌을 하신 건데 혹시 귀농귀촌 몇 년 차이신지.
저는 이제 농촌으로 다시 돌아온 게 육 년 차 정도 됐죠. 육 년 차.
아, 그러면 귀농귀촌을 하고 싶은 분들께 한마디 하자면,
일단 올 때 욕심을 좀 내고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사람은 저도 처음에 와서 힘들었는데 어디를 가나 텃세는 좀 존재하거든요. 그 지역 사람이 아닌 다른 지역 사람이 오면 좀 경계하기도 하고, 근데 모든 걸 비우고 오면 사람이 비워있는 건 채우기가 쉽잖아요. 채워져 있는 거는 다시 비우려면 너무 힘들고 더 채우기도 힘들고 넘쳐나고. 근데 다 비우고 오면 하나하나씩 채워가는 게 더 여유로워지고 삶이 좀 편안해지는 거예요. 일단 오면 건강해지고, 또 도시는 솔직히 아이들하고 친하기도 힘들어요.
네.
아이들이 일단 어른들을 경계를 하고, 어른들도 아이들이 요새 뭐 청소년들은 좀 무섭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니까 애들이 모여만 있어도 안 가거든요. 저도 그랬었고 아파트에서 살면서 또 그런 문제들도 많이 났었고. 근데 여기 와서는 일단 그런 게 없으니까 사람이 나이 먹은 사람이 어린 사람하고 지내면 좀 젊어지잖아요. 그런 것도 좀 있고 옛날로 또 돌아가는 기분도 많이 느껴요. 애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그래서 좀 편안해지고 여유롭게 살고 싶고 건강해지고 싶다면 무조건 시골로 들어와야 한다고 생각해요.
진안이 진짜 살기 좋고 공기 좋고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살았는데 어 진짜 공기 좋고 물 좋고 사람 좋고 또 음식 맛있고 좀 진안에 많이 들어와 줬으면 합니다.
시골에 공기도 좋고 깨끗하고 하니까 도시보다 좋은 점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시골로 많이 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도, 저 도시 사는 청년이고 누구도 그런 학생들도 진안이로 한번 와보세요. 진안이 참 살기도 좋고 좋아요. 물 좋고. <laughs>
진안은 여러분의 환영합니다.
귀농귀촌을 환영합니다.